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미국 뉴스입니다. 미국 브룩 롤린스 농무장관이 이민자 사면은 없다며 미국 내 노동력을 100% 자국민으로 채우겠다는 강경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롤린스 장관은 기자회견에서 메디케이드에 등록된 3,400만 명의 건강한 성인을 언급하며 미국 내 노동력은 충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대규모 추방은 계속되지만 식량 공급망에 차질이 없도록 전략적으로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회견은 전국 농업안보 행동계획 발표를 위한 자리였으며 농무부는 이를 통해 식량 안보와 노동력 재편 전략을 함께 제시했습니다. 롤린스 장관은 해답은 자동화와 기존 제도 내 개혁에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기자회견에는 법무장관 팸 본디, 국방장관 피트 헥세스, 국토안보장관 크리스티 노엄 등 행정부 핵심 인사들이 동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유엔 팔레스타인 인권보고관 프란체스카 알바네세에 대해 제재를 단행했습니다. 알바네세 보고관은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군사작전을 집단학살로 규정하며 국제사회의 제재를 촉구해왔습니다. 미 국무부는 그녀의 활동을 미국과 동맹국에 대한 정치 경제적 전쟁으로 규정하며 이번 조치는 이를 더 이상 용납하지 않겠다는 뜻이라고 밝혔습니다. 알바네세는 최근 보고서를 통해 미국 방산업체 등 다국적 기업들이 이스라엘의 점령과 공습을 지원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들은 이번 제재가 유엔 전문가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조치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편 미국은 올해 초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탈퇴했지만 보고관 제재를 통해 영향력을 계속 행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 윌밍턴 지역의 대형 터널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붕괴 사고에도 불구하고 30명이 넘는 작업자들이 무사히 구조돼 관계자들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사고는 입구에서 약 5마일 떨어진 지점에서 굴착기와 작업자 사이 터널 일부가 무너지면서 발생했으며 당시 약 400피트 지하에 있던 노동자들은 12피트 높이의 흙더미를 넘고 굴착기 쪽으로 이동해 탈출했습니다. 작업자들은 크레인으로 끌어올려졌고 모두 큰 부상 없이 구조됐다고 소방당국은 전했습니다. 이번 사고로 인해 총 7마일 길이의 하수 처리용 대형 터널 프로젝트가 전면 중단됐으며 붕괴 원인에 대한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현장을 방문한 카렌 베스 시장은 오늘 로스앤젤레스는 큰 축복을 받았다며 구조대와 작업자들의 침착한 대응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 공사는 총 7억 달러가 투입된 LA 카운티 최대 규모의 인프라 사업으로 안전점검이 완료되기 전까지 공사는 재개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난해 펜실베니아 유세 현장에서 발생한 트럼프 대통령 암살 시도와 관련해 미 비밀경호국 요원 6명이 무급정직 처분을 받았습니다. 경호국은 당시 총격범이 인근 건물 옥상에서 발포하는 것을 막지 못해 비판을 받아왔으며 내부 조사 결과 일부 요원들의 직무 태만이 확인됐습니다. 징계는 최소 10일에서 최대 42일간의 무급정직으로 이루어졌으며 해당 요원들은 이후 제한된 업무로 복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밀경호국 부국장 매트 퀸은 CBS 인터뷰에서 이번 사건은 명백한 작전 실패였으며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근본 원인을 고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건 이후 경호국은 현장 대응력을 높이기 위해 군용 드론과 이동지휘소 등 장비를 새롭게 도입했습니다. 한편 미 의회는 이 사건을 예방 가능했던 실패로 규정하며 경호체계 전반에 대한 조사 결과를 180쪽 분량의 보고서로 공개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브라질산 수입품에 50% 관세를 예고하자 브라질 룰라 대통령이 강하게 반발하며 맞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룰라 대통령은 소셜미디어에 브라질은 주권 국가이며 어떤 외부의 간섭도 받아들이지 않겠다며 미국이 일방적으로 관세를 인상할 경우 미국산 제품에도 보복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이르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문제 삼으며 브라질을 비판했고 해당 재판을 마녀 사냥이라 표현했습니다. 미국은 브라질의 두 번째 교역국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인상 방침이 현실화되면 브라질 경제에도 적지 않은 타격이 예상됩니다. 룰라 대통령은 미국이 무역 적자를 보고 있다는 트럼프 측 주장도 반박하며 실제로는 2024년 미국이 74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일본, 한국, 스리랑카 등 22개국에도 추가 관세 경고장을 발송했지만 브라질만은 정치적 사안을 직접 거론하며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 뉴스입니다. 법원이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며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한 가운데 윤 전 대통령이 오늘 오후 서울구치소에 정식 입소했습니다. 수용번호는 3617번이며 수용된 방은 2평 남짓한 독거실로 역대 전직 대통령들이 사용했던 공간보다 더 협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입소 절차에 따라 키와 몸무게 등을 확인하는 신체검사와 인적사항 등록을 마친 뒤 미결 수용자복으로 갈아입고 수용기록 사진도 촬영했습니다. 배정된 방에는 관물대와 책상, TV, 변기 등이 있으며 에어컨 없이 선풍기만 설치돼 있고 바닥에 이불을 깔고 수면하는 구조입니다. 샤워와 운동은 다른 수용자들과 겹치지 않도록 시간과 동선이 분리되며 TV는 공중파 채널 위주로 제한된 시청이 가능합니다. 윤 전 대통령은 전날 두 번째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마친 뒤 서울구치소로 이송됐고 이후 정식 입소 전까지 구인 피의자 거실에서 대기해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가 과거 교통법규 위반과 세금 체납 등으로 차량 압류 처분을 10차례 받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김희상 의원에 따르면 김 후보자는 1993년부터 2015년까지 주정차 위반 과태료를 체납해 차량을 8차례 압류당했습니다. 여기에 1998년 면허세, 2011년 지방세 체납으로 각각 한 차례씩 차량이 압류돼 총 10건에 이릅니다. 또한 김 후보자는 1994년 혈중 알코올 농도 0.08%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70만 원의 벌금형을 받은 전력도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이후 이 같은 개인 신상 문제가 공개되며 자격 논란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김 후보자는 지난달부터 인사청문회 준비를 위해 서울지방고용노동청에서 사무실을 운영 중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혁신위원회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사태와 탄핵 국면에 대한 책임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국민과 당원에게 사과했습니다. 혁신위는 오늘 첫 회의를 열고 당 소속 대통령 부부의 전횡을 바로잡지 못했고 탄핵 국면에서도 국민 눈높이에 맞는 판단을 하지 못했다고 반성의 뜻을 밝혔습니다. 또한 당 운영이 특정 계파 중심으로 이뤄졌고 이준석, 한동훈 전 대표 강제 퇴출과 대선 후보 단일화 시도 등으로 국민의 절망을 안겼다고 자성했습니다. 혁신위는 앞으로 당원을 중심에 두고 자정 능력을 갖춘 현장 정당으로 거듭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비례대표 공천도 상향식으로 바꾸고 당원 소환제를 통해 책임 정치를 실현하겠다는 개혁안을 제시했습니다. 윤희숙 혁신위원장은 윤 전 대통령의 과오와 단절하는 내용을 당헌 당규에 명시하고 다음 주 전 당원 투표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오늘 기준금리를 연 2.5%로 유지하며 하반기 첫 통화정책회의에서 추가 인하를 보류했습니다. 수도권 집값 상승과 가계대출 급증 등 금융시장 불안이 커지는 상황에서 한은은 당분간 동결 기조를 유지하기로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6년 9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오르고 있으며 지난달 가계대출은 은행권에서만 6조 원 넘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통위는 주택가격과 부채 증가세를 고려해 기준금리를 유지하는 것이 적절하다며 향후 물가 흐름과 추경 집행, 미국 연준의 결정 등을 지켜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하반기 경기 부양 필요성이 커질 경우 8월이나 10월 중 금리가 다시 인하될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한은은 이날 의결문에서 금리 인하 기조는 유지하되 속도와 시점은 대내외 여건을 종합적으로 점검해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